미래가 밝게 빛나는 대한민국의 심장부에서 엘지 넥스원은 힘과 정신으로 최선을 다합니다. 혜성의 파도, 천궁의 시선, 폭풍을 가르고 그들의 손에서 기술과 국방이 변화전니다. 국경을 넘어 바다와 하늘을 넘어 그들의 정신적인 모험은 흔치 않은 글로벌 비전입니다. 그토록 대담한 마음과 그토록 눈부시게 예리한 마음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그들의 작업, 빛나는 기계 속에서 우리나라의 수호자를 세우신 분들께 우리는 모든 면에서 감사해야 합니다. 넥스원 패밀리데이, 우리는 함께 뭉칩니다. 롯데월드에서 기쁨과 웃음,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해줘서 감사해요. 헌신, 진실되게 빛나는 모든 직원을 위해 우리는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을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엘아이지 넥스원 패밀리데이를 응원합니다.
엘지 넥스원의 미래를 응원합니다.
사랑해요.